안녕하세요. 유영주입니다. 차차차 남자 스텝이네요. 자, reverse top 해볼게요. Reverse top. 이렇게 끝났어요. Natural top이 볼게요. Two, three 뒤로 빼서 차, 차, one 해서 사선으로 모서리로 가주셔야 돼요. Natural top은 정사각으로 가셨는데 반대잖아요. Reverse가 모서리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Three, 차, 차, one, two, three. 자, 발도, 발도 natural top은 뒤로 갔지만 reverse top은 앞으로 갈 거예요. 자, 자, one에서 마지막에 그대로 쭉 빼서 three, 차, 차, one. 다시 해볼게요. Two, three, 차, 차, one. 상대방 다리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Two, three, 차, 차, one. Two, three, 차, 차, one. 자, 볼게요. Two, three, 차, 차, one. 다시 해볼게요. Two, three, 차, 차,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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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reverse top 하고 팬으로 내버리는 것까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